당신의 숨소리 김철교. 주님, 진리의 길을 가다가 화려한 꽃향기에 이끌려 너무 자주 길을 잃습니다. 꽃밭에서 들리는 아름다운 뱀들의 노래소리에 귀를 막지 못합니다. 세상살이 막막할 때 조용히 멈춰서면 당신의 숨소리가 들립니다. 내 몸과 마음에 깊이 새겨져 더욱 새파랗게 돋아나는 죄의 문신을 연단을 통해 지워주십니다. 주님, 어두운 가시밭길을 다닐 때도 언제나 제 입에 찬양이 가득하게 하소서.